선배님, 이번 주부터 섬 특집을 할 거거든요.
아, 하필이 그 지금 여기 지금 뉴스 내용이 없는데 그게?
작년에도 하셨잖아요.
벌써 1년이 됐나? 드디어 올 게 왔나? 시청자 여러분, 정말 기쁜 소식입니다. 2020 섬 특집을 다시 하게 됐습니다. 박수! 섬에 계신 우리 인천 시민 여러분, 곧 찾아뵙겠습니다. 동네 한 바퀴 2020 섬 특집 출발합니다. 2020 Let's go 섬! 섬에서 뵙겠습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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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언제까지 해? 뿅! <laughs> 아, 그래.
홀드를 주셔야지. <laughs> 제가 끊죠. 계속 뿅뿅하면 못 끊잖아요.
<laughs> 그런 거야? 뿅! <laughs> 자, 동네 한 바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네 한 바퀴 여름 특집 2020 Let's go 섬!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인천 강화 동검도에 왔습니다. 동검도는 인천 강화의 남동단에 있는 섬인데요. 갯벌이 품은 작은 섬으로도 아주 유명합니다. 과연 이 동검도에는 어떠한 매력이 있을지 2020 여름 특집 Let's go 섬! 첫 번째 섬 동검도 지금 시작합니다. 인천광역시 강화군 길상면에 딸린 조그마한 섬 동검도. 섬을 따라 사방이 온통 드넓은 갯벌이 펼쳐지는데요. 옛날 삼남지방에서 한양으로 올라오는 세곡을 실은 배들이 한강으로 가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했던 섬. 지금은 뚝으로 만든 다리가 놓여져 섬마을에 버스도 들어오고 이곳을 찾는 사람도 많아졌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갯벌, 멋진 자연을 만끽할 한적한 섬마을. 오늘의 동네 한 바퀴 동검도입니다. 일출과 일몰을 모두 감상할 수 있는 동검도, 뛰어난 풍경의 출사지로도 유명한데요. 광활한 갯벌과 탁 트인 바다를 카메라에 담고 있는 분을 만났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거 오늘 지금 뭐 찍으시는지 궁금해서 한 여쭤봐도 됩니까?
그냥 취미생활
아, 개인 취미로? 그러면 한 몇 시간 정도 지금 찍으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한 30분 정도 찍어요.
찍으면은 이제 지금 몇 분 찍으시는 거예요?
지금 예,
아, 30분 타이머 맞춰놓고? 아, 지금 이제 근 20분 찍으셨네요.
그렇죠.
이야, 그럼 이거는 동영상은 아니고 사진입니까?
사진으로 한 장으로 이제 30분 찍어가지고 한 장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와. 그럼 이 취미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거?
한 3, 4년 정도?
아, 진짜? 그러면 특별히 동검도를 찾은 이유가 있으실까요? 여기에 이 포인트를 잡으신 이유가?
그래서 이렇게 쭉 돌아보다가 이게 동검도가 있어가지고 지금 안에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사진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이제 요거 찍으시고 이제 어디 가실 생각이세요?
이제 요거 찍고 이제 집에 들어가야죠.
아, 이제 들어가시는 길이구나. 예. 출사 가고 싶은 아름다운 어촌 마을. 이곳 주민들은 대부분 고기를 잡거나 갯벌에서 조개를 캐며 살아가는데요. 조업이 없는 하루 페인트 칠을 새로 하는 등 배 정비가 한창입니다.
오, 배 엄청 크다. 잠깐 구경, 배 밖에서만 살짝 구경해도 될까요? 네. 조 갔다 오신 건가요?
그렇죠. 이제 저거 금옥이라고 해갖고 산란기 이제
아, 지금 금옥이라서? 네네네네. 하고 그냥 그때 정비해갖고 이제 그거 끝나면 이제 나가시는구나.
네, 또 나가는 채비.
그러면 주로 잡는 어종이?
밴댕이 뭐 새우죠, 새우.
밴댕이 그런 것들.
아, 이거 이렇게 입고 촬영하면 안 되는데 나가면
<laughs> 팬티인가요? <laughs> 그러면 위만? 네, 위만. 그러면 바짝 와주세요. 이거 위만 얘기할게요. 그러면은 앉아 계시면 더 이상해.
많이 다니시더만 저 외풀이 쪽에 뭐 동네 이렇게
오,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동남바퀴. 오늘 뭐, 스타트 좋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가끔 봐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야, 그래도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이렇게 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네, 이제 또 이거 말르면은 이쪽으로 제껴서 저쪽에 하고.
아, 제껴요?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뭘로? 뭘로 제껴요?
이제 물이 들어왔다 나갈 때 다시 또 요 물이 이걸 끝나는 거예요. 하루에 되질 않아요. 또 말려서 이걸 따개비라고 이렇게 긁고 난 다음에 저 자죽 있죠, 저기.
그렇구나. 아. 네. 네네네네.
그런 게 있으면 배가 나가질 않아. 속력을 못 내. 거기에 물이 채갖고. 근데 이제 저건 내 배, 요거.
어디. 이제 요것도 이제 페인트 작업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페인트 작업해야죠.
아, 요번에 이제 반대편 돼 있나?
칠을 하려고 다 벗겨낸 거지.
아, 이미 벗겨내신 거고.
예, 예.
아, 요 작업을 이제 오늘 하시고, 아, 내일까지 하시.
네, 예. 그래서 비가 오면 못 해요, 이거.
아, 이거 또.
예. 거기.
야, 이게 지금 나중에 물 들어오고 그런 바다에 나가서 또 이제 뽐낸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이제 바다에서.
그렇죠.
와, 대박이다. 요것도.
밤에 오시면 밤에 불 반짝반짝 하는 거 이제 들어오고 이거 볼 수가 있지.
야.
괜찮아. 쫙 달리면은 들어올 게 없어요.
네, 속도 좀 잘 나오네.
예, 속도.
언제 이거 하실 때 제일 신나고 재밌어요?
하가 떼는 거를 하고 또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나갈 때.
네. 나갈 때 해서 또 고기도 또 같이 덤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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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먹고 뭐.
아. 야, 낚시 요거 타고 이제 바람 가르면서 나가면 진짜, 야, 진짜 예술이겠다. 우와, 모타 엄청 세다 이거. 이게 배가 조그만데 요 모타면은 이제 잘 나가겠다.
그렇죠.
그래서 항상 그래도 뭐 바람 조심하시고 예, 하셔야 됩니다.
아, 그럼요. 예, 항상 위험 부담이 있어요.
예.
이게 육지하고 달라갖고.
아, 진짜로 달라요, 맞아. 저희도 아버지가 또 옛날에 그 어업 지도선이라 해서 배를 타셔가지고, 예, 예, 그래요.
아, 지도선이요? 지도선이면 이걸 단속하고.
<laughs> 막 그래. 아, 태안 쪽이라서 여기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아, 상관이 없어도 태안이면 이런 거 등이 많아.
네네네네네. 왜냐면 중국 어선들 같은 거 그분들 막는 거라서, 예, 아버지가. 선장님과 배 이야기를 즐겁게 나누는 사이 페인트 칠도 어느덧 마무리되어 갑니다.
그 동검도 사시는입니까?
네, 태어났다 나갔다가 다시 돌아와 퇴직하고.
아, 나갔다가. 그럼 동검도 뭐 어디 어디 볼만해요?
저쪽 그 이쪽으로 해변가로 이렇게 쭉 가면 저기 가면 이제 그 찻집들이 좀 있어요. 저쪽에. 예.
그 찻집.
보시다고 하실 거예요. 아마 해안 쪽에.
아, 찻집들도 있고.
예.
그 마을은 어떻게 구성돼 있어요? 그럼 여기는?
마을은 큰 말, 작은 말이라고 그러죠.
큰 말?
저쪽 넘어가 큰 말, 이쪽이 작은 말.
큰 말, 작은 말. 그래서 한 두 동네가 이렇게 해갖고, 아, 오케이. 그럼 그쪽으로 이제 동네 한 바퀴 쓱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동검도를 느끼기 위해 마을을 천천히 돌아봤습니다. 동검도 남쪽에 위치한 작은 마을, 전형적인 시골 마을로 서두물이라고 부르는데요. 옹기종기 집들이 모여있고 평화롭고 한가로운 모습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제 풀냄새가 나네요. 여기는 너무 좋다. 고추도 많냐, 그죠? 어머니 안녕하세요. 여기가 작은 마을, 동검도. 큰 마을은 어느 쪽으로 가요? 큰 마을?
모르겠어요.
아, 그러세요? 이거 어머니 고추 말리신 거예요? 진짜? 이거 언제부터 말리신 거예요? 지금?
모르겠어요. 나도 손님이라 모르겠어요.
여기 놀러 오신 거예요?
네.
아, 그러시구나. 같이 고추 따고? 네. 그럼 편하게 쉬십시오. 네.
네.
녹음 짙은 여름의 초록빛 섬마을. 풀향기로 가득한 한적한 마을을 걸으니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와, 집들이 저의 로망, 전원주택. 아주 시원시원하게 마당 있고 그리고 그네까지 하나씩은 이제 갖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쁘다.
근데 이 비가 왔어가지고 지금 동네 분들이 아무도 안 계셔.
그러게, 우리 날 참 잘 잡았어요, 그죠? <laughs> 밤새 많은 비가 내렸던 동검도, 비로 한결 깨끗하고 선명해진 마을. 이번에는 옛날부터 처음 이루어진 촌락인 큰 마을을 찾았는데요. 비가 잠시 주춤한 사이 밀렸던 농사일을 하느라 분주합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약, 농약! 농약! 아. 잠깐 구경해도 돼요? 네. 구경은 된다고 하시는데. <laughs> 뭘 하셨는데 못 들었어. 너무 멀어. 아유, 들어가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대답하신 것 같아요. <laughs> 살랑살랑 부는 바닷바람이 한여름에도 선선하게 느껴지는 오후, 텃밭을 가꾸고 계시는 마을 주민분을 만났는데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아유, 웬일이세요?
잠시만 얘기 나눠도 될까요?
그러세요.
네. 그럼 어머니 여기 그럼 동검도에서 계속 낳고 자라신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저도 여기 들어와서 하는 지 8년 됐어요.
8년? 어디 계시다가?
저 부천에 살다가요.
아, 부천에? 어떤 이유로 그럼 오신 거예요?
제가 몸이 저 암 수술해가지고.
아이고야. 예. 근데 와보시니까 어때요?
좋아요, 여기.
그럼 많이 그럼 호전 되셨어요?
네, 10년 됐어요.
이야, 진짜 잘 돼.
수술한 지 2년 만에 일로 온 거죠.
네. 아, 오셨는데?
네, 이제 암 수술하고는 스트레스를 첫째 안 받아야 되니까.
네. 그렇죠. 예.
보지 않고 듣지 않고.
하, 그렇구나.
그냥 텃밭 가꾸고. 짐승 기르고.
이거 지금 그 뭐 키우시는 거예요, 어머니?
다 키워.
<laughs> 다 키워요? 뭐 이렇게.
그냥 이제 부서가 없지만.
<laughs> 아니 뭐 그래도 종합 선물 세트인데요, 뭐 여기.
뭐 취나물.
아, 취나물.
요게 취나물이에요, 요게.
요게 취나물.
방풍나물.
방풍 나물 종류구나.
네. 그리고 이제 저기다 깻잎, 조금 가지, 고추. 저 위에 이제 우리 밭이 있어서 거기다 고추도 심고.
그러면 심었던 게 바로 식탁에 올라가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럼요, 여기서 거의 이제.
그럼 오늘 저녁에도 심으신 거 올라가요?
근데 제가 야채를 잘 안 좋아해서. 근데 커피라도 한 잔 해고 가면.
커피요? 어이, 웬 횡재야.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동검도에 정착한 지 8년이 됐다는 동검도 주민분. 시원한 커피 한 잔을 내어주셨는데요. 아이고, 근데 또 뭐.
방울아, 괜찮아.
어머나.
냉커피.
이야, 이거 봐. 각얼음 동동. 더운 여름 몸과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커피입니다. 동네 한 바퀴를 하면서 우연히 만나는 인연에 항상 감사하는데요. 암투병 이후 이곳 동검도에서 자연을 벗삼아 텃밭을 가꾸며 걱정, 근심 없이 살고 있다는 주민분. 아름다운 동검도와 섬 생활의 낭만에 대해 잠시 이야기 나눴습니다. 갑작스런 촬영팀의 방문에도 친절하게 대해주는 주민분. 이번에는 텃밭에서 정성스레 키운 참외까지 따서 주셨는데요. 안 익어도 강화도는 또 순무가 유명해서 참외 모양의 순무일 수도 있어요.
그냥 무라고 생각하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냥 못 말리니까.
<laughs>
어때요?
무보단 달아. 무보단 달아. <laughs> 무 생각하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laughs> 맛있는 무, 그죠?
물 대신 먹어.
<laughs> 맛있는 무.
진짜 맛있는 복숭아.
아, 복숭아.
복숭아 엄청 많이 열렸어요. 비 오면 과일이 맛이 없어요. 물 먹어도.
물이라고 생각하죠. <laughs> 그럼 여기가 큰 말? 이 동네가 큰 말. 아, 얼른 이게 끝나갖고 또 뭐 회관 같은 데서 어른들도 모여 계셨으면 좋겠다. 그죠? 근데 요즘에 다 막아놔서.
여기는 여름에 안 해요. 11월 달 그때쯤이 돼야
아, 그래요?
11월 달에서 3월 달까지 해가지고.
아, 진짜. 근데 이 터가 진짜 좋은 거예요. 이렇게만 딱 보면 하늘이랑 색이 딱 완전 외국이야. 그렇잖아요. 그 휴양지 외국 그 딱 그런 view가 딱 보이네. 터가 엄청 좋다, 진짜로. 아니 또 진짜 저기 막 비 피해 때문에 엄청 또
저도 다행히 비 피해는 없으니까.
참외까지, 아, 참외 모양 맛있는 무 잘 먹고 갑니다. <laughs> 그림같이 아름다운 섬 동검도 해안가에 자리 잡은 특별한 미술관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매달 다양한 작가들의 기획전이 열리는데요. 아름다운 미술 작품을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조그마한 섬에 미술관까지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는데요. 섬 여행에서 미술 작품 감상까지 볼수록 매력적인 동검도입니다.
이거 작품 아니야?
아, 이거 설치 미술 아니에요? <laughs> 아, <laughs> 예, 보다 보면 그렇게 돼요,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미술관을 평소
잘 못 갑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한번 보는 거죠. 와, 이야, 2층은 또 카페가 대박이야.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네 한 바퀴 또 도시여행자 조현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있는지는 얼마나 된 거죠?
한 10년 가까이 됐어요.
아, 그럼 여기 동검도에 거의 진짜 터줏대감 또 랜드마크 같은 느낌인가요?
그렇죠.
1층에 보니까 뭐 미술 작품들도 이렇게 전시가 돼 있던데 이게 그 미술관과 카페와 이제 밖에 이게 보기 좋은 것들 이게 어떻게 이렇게 조합이 된 겁니까?
예, 예. 저희가 카페를 만들면서 손님들한테 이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작가들을 초청해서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전시를 하고 있어요.
네. 아, 네. 너무 신기해요. 아니 이게 동검도, 이게 강화도도 섬인데 그 섬의 섬인 동검도에 이렇게 미술관을 하시게 되는 목적이나 뭐 이유 같은 거 그런 게 있을까요?
미술관이 아니고 원래 여기가 회사 연수원으로 지어졌어요.
네. 아.
예. 근데 이제 저희 회사 내에 비영리 법인이 있어요.
네.
사회사업하는.
네네네.
거기에서 이제 이 카페 수익을 내서 거기에서 이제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수익이 전액 다 그리로 들어가요.
아, 그래서.
제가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아, 그래서.
예, 예, 예.
아, 그러면 여기 뭐 저도 살짝 와서 봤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즐기면 됩니까? 이제 처음에 오신 분들 위해서.
들어오셔서 그림 감상하시고 차 한 잔씩 이렇게 팔아주시면 좋은 일에 쓰이니까.
어허. 네.
예, 예.
그럼 저도 좋은 일에 살짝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차 한 잔 먹어도 될까요?
예, 감사합니다.
네. 2009년 동검도에 개관한 갤러리 겸 카페, 한 기업에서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이곳의 수익금은 어려운 이웃을 지원하는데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좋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살짝 비가 와서 그래도 중간중간 돌아다니면서 본 이 섬은 달라요. 섬 속의 섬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한적하고 조용하고 사람들을 아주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정말 푸근함을 느낄 수 있고, 나는 진짜 좀 되게 매력적인 섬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도 몰랐는데 이 미술 작품을 보면 그 사람이 조금 꽤 고상해진다 그러나요? <laughs> 이제 심적으로 이제 심미적 감각이 아주 올라가는 거라서 이제 일상에 지치고 뭔가 이제 섬으로 온다는 게 도시 좀 떠나서 좀 힐링하러 오시는 거잖아요. 여기 와서 그림 한번 보시면 뭐 진짜 다른 류의 치유가 되지 않겠나, 저 진짜 추천드립니다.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 떠나고 싶은 섬 여행. 작고 고요한 섬마을 동검도에서 광활한 갯벌과 바다를 보며 섬이 주는 여유와 치유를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2020 동네 한 바퀴 여름 프로젝트 Let's go 섬 특집으로 강화 동검도 동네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섬 속의 섬이라 그런지 섬의 속살을 그대로 보여주는 곳이 동검도라고 생각됩니다. 가까운 주말에 친지들과 가족들과 동검도 동네 한 바퀴, 저 조현민이 강력 추천합니다.